야, 이틀 동안 밖에 있었어? 배고프지? 얼른 가서 밥 먹어. 들어오려고 죄 뜯어놨네.
이구아나가 즐겨 먹는 선인장을 우리도 먹네.
새끼.
아, 이거 이구아나가 저거요?
아빠 없으니까 겁- 무서웠지? 그 나가지 말라 그러면 나가지 말아야지.
가스 다 빼, 빼야 되나? 응. 가시.
안 돼?
일단 나이프. 이거 이거 이거. 뭐야?
아빠 김밥 사왔어.
얘네가 살에 박혀. 그래서
안 돼?
진짜 날카롭다 근데 와. 와. 이구아나는 따가운데 어떻게 먹죠? 걔네는 그냥 먹던데?
아이고, 아이고 아가야. 걱정 많이 했잖아. 너 밖에 놔두고 갔다 와가지고.
살다 살다 또 선인장을 또. 그치. 환경을
배 안 고파? 설마 쥐 잡아먹은 건 아니겠지?
아, 배고프니까 선인장도 먹고 싶네. 빨리 선인장 구워. 한번 이따 구워보죠. 어, 진짜 어, 이따 구워 먹자. 갈까? 가자!
정글의 법칙한다. 아유, 새끼야. 이틀 동안 밖에서 뭐하고 놀았어? 너 이 안에 들어오려고 저 방충망 죄 뜯어놔가지고 모기 잔뜩 들어오겠네. 내일 테이프로 붙여야 되겠다, 놈아.